안녕. <laughs> 네, 저는 연말연시 휴일을 마치고 일본으로 돌아와서 벌써 목요일입니다. 시간이 진짜 진짜 빨리 가요. 오늘은 이제 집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신오쿠보를 가서 김치랑 이런 것들을 좀 사오려고 합니다. 글쎄, 대량으로 사온 마늘이 또 떨어져가지고 <laughs> 마늘도 사러 가요. <laughs> 안녕, 오랜만이에요. 네, 오늘은 일본에서 성인식이 있는 날인데 그 성인식 덕분에 월요일 휴일이 생겼습니다. 책을 들고 카페를 나갈까 하는데 시간이 벌써 4시가 다 돼가긴 하는데 요즘 밖에 나가야 되는 중요성을 깨달았기 때문에 나가려고 합니다. 어느덧 단발도 익숙해지고 점 뺀 것도 많이 괜찮아지고 그럼 나갔다 올게요. 네, 원래는 신오쿠보 쪽에 있는 카페를 가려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제 조금 떨어진 곳으로 왔는데 오늘 성인식이라 오늘 문을 열었을지 모르겠네요. 열었네? 이거 사려고요. 짠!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드디어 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빨래를 널어가지고 좀 섬유유연제 향이 진하기 때문에 내일부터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요. 여기다가 꼽아서 쓰는 건가 보다. 굿모닝. 방금 화장을 다 끝내고 이제 옷을 갈아입고 출근을 할 건데요. 목요일이 되면 지칩니다. 하루 이틀만 힘낼게요. 짠! 옷을 갈아입고 네, 지금 이제 8시 25분이죠. 오늘 조금 늦잠을 부렸는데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치볶음밥 남은 걸 챙겨서 요즘 초콜릿을 막 퍼먹고 있어요. 오늘도 그럼 다녀올게요. 私これ。
雪二つ。
雪二つと、ヒレカツの雪一つ。
私が大好きなキャベツ。
いただきます。
皆さん取ります？
撮ります。イエーイ。
動画で撮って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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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キラキラしてる。誰もいない。キラキラする。 <laughs> あ、Welcome to Tokyo です。今年もっとすごいもんできちゃいそう。
ね。
なんかあちこちに2020オリンピック、オリンピック、オリンピック、バンバンバンバンみたいな。
これ、こういうやつ。
일 끝나고 짜장면. ママに送るでしょ？ 맛있겠다. なんか出てきたよ。出てきたよ。
すごい。
<laughs>
8時、8時になる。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나는 토요일입니다. 와. <laughs> 오늘은 비가 조금 오는 것 같은데 1시 조금 넘어서부터 비 그친다고 해가지고 나가려고 합니다. 요즘 최대한 집에 안 있으려고 해요. 집에 있으면 자꾸 우울해지고 막 뭔가 그래도 나가면 사람들 보고 집에 들어가서 피곤한 상태로 씻고 이렇게 핸드폰 좀 하다 이렇게 자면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 끝나고도 최대한 뭔가를 하려고 하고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몸이 피곤한 것 같으면서도 오히려 더 안 피곤한 것 같고 집에 있으면 쉬는데 머리는 자꾸 생각하고 막 피곤한 것 같고 나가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노트북을 들고 어디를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다가 발견한 어딘지 모르겠으나 가겠습니다. 아니, 도쿄가 지금 첫눈이 내린 것 같아요, 오늘. 근데 지금 비로 바뀌어가지고 되게 별로예요.
あやこちゃんも尊敬できる曲。したけど、まあ尊敬できてんだよね。
집에 돌아와서 낮잠을 좀 자고 저녁을 먹으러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떡볶이를 먹으러 갈 거예요. 우와! 도쿄에는 신오쿠보가 있어서 참 한국 요리 먹기 편해서 너무 좋습니다. 내리던 눈은 이미 비로 바뀌었지만 또다시 화장한 게 아까우니까 나갈게요. <laughs> 저는 오다이바에 또 왔습니다. <laughs> 심심하면 나오죠? 자꾸 나오죠? <laughs> 너무 많이 나와서 탈이에요. 근데 자꾸 가고 싶어지는 곳이 여기밖에 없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맨날 혼자 와. <laughs> 어제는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좀 별로였는데 오늘은 날이 좋아가지고 아주 잘 보입니다. 또 이렇게 주말이 가네요. 저기 개가 온다. 아, 간다. <laughs> 저는 개가 무서워요. 그냥 자꾸 제가 도쿄에 있다는 걸 상기시켜주는 곳인 것 같아요. 아니, 저거 공사 중인 거 처음 봐요. 헉, 공사 중이다. 올림픽 맞이해서 이것저것 고치고 있나 봐요. 계속 공사 중. 여러분 good morning. 오늘 화요일입니다. 준비를 다 해가지고 슬슬 나갈 건데 오늘 딱 요 모인 어플을 통해서 돈을 아침에 한번 보내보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과연 얼마나 빠르게 올지. 제가 지금 엔화가 좀 부족해가지고 제가 보내는 금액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만 원. 500만 원이라고 잘못 눌렀는데 500만 원 보내줬으면 좋겠다. 네, 제가 50만 원을 보내면 46,684엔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수수료가 5만 원이나 저렴하대요. 지금 저는 제 통장 사본을 찍고 제가 받는 사람이니까 보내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나니까 <laughs> 제 통장 사본을 찍고 제 주소를 입력을 하고 이름을 입력하고 두 달의 정보가 맞습니까? 지금 1,051원이네요. 생활비, 자금 출처, 근로소득. 네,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이니까요. 이 밑에는 제 정보가 쓰여져 있으니까 아래 정보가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돈을 입금을 하면은 오겠네요. 지금 8시 33분이니까 얼마나 빨리 오는지 한번 봅시다. 영업시간 기준으로 1일 이내 송금이 완료됩니다. 제가 9시 전에 했으니까 한번 볼까요?
네, 돈을 입금을 하고 저는 이제 출근을 해야 하니까 오늘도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진짜 초콜릿에 미쳐가지고 <laughs> 초콜릿을 대량으로 사놓고서 이제 서랍 안에 넣어놓고 하나하나 계속 까먹고 있어요. 큰일 났습니다. 살이 점점 찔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다녀올게요. 완전 폐인이 됐습니다. 네, 저는 지금 양파를 사러 가는데요. 양파를 딱 하나만 사고 싶은데 제가 현금이 지금 아마 2,000원밖에 없을 거예요. 과연 저는 양파를 살 수 있을까요? 와, 신난다. 살 수 있겠어요. 이것 봐요. 양파 한 개. <laughs> 가지고 있는 게 동전밖에 없어가지고 한 개 샀습니다. 퇴근합니다. 빨리 날씨 좀 따뜻해졌으면 좋겠다. 집에 왔습니다. 오늘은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됐네요. <laughs> 제가 아침에 모인이라는 해외송금 어플을 써가지고 돈을 보냈잖아요. 그 돈이 제가 8시 반인가 아까 보냈나요? 근데 이제 일하고 있는데 막 띠링띠링 막 와요. 그래서 봤더니 벌써 막 송금이 시작됐대요. 그래서 막 봤더니 점심시간에 이제 한 12시 20분쯤 이렇게 밥을 이렇게 먹고 있더니 송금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거 뜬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일본 계좌 확인을 해봤더니 진짜 4시간 걸렸나요? 네, 영업 시작하자마자 3시간, 4시간도 안 걸려가지고 돈이 뿅 하고 왔어요. 약간 해외 송금을 한 건지 내가 지금 국내 <laughs> 송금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여러분들도 혹시 원화를 엔화로 이렇게 바꾸시고 싶거나 좋은 수수료나 좋은 환율로 바꾸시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해외 송금 어플을 사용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가 밑에 수수료 좀 할인받을 수 있는 코드 적어 놓을 테니까 많이 사용해 주시고, 아직 화요일이라는 사실이 저를 너무 슬프게 하네요. <laughs> 오늘도 아침에 초코우유를 사 먹고 진짜 당이 막 떨어져가지고 초콜릿을 계속 계속 까먹어요. 올해는 쌓인 눈을 제대로 못 본 것 같아요. 좀 슬프다. 그래도 기쁜 소식이 하나 있다면 내일은 월급날이라는 거. 예. 좀 쉬다가 밥 만들어가지고 먹고 그리고 또 쉬다가 또 출근하겠죠. <laughs> 내일 아침에 만나요. 여러분, 저는 퇴근을 했습니다. 퇴근길에 제가 요즘 며칠 전에 편의점에서 계속 신경이 쓰였던 잡지를 샀어요. 결국엔. 뭐가 신경이 쓰였냐면 이거 <laughs> 부록이 신경이 쓰였습니다. 뜯어볼게요. 크기가 어느 정도 될라나? 뚜루뚜루뚜. 우. 예쁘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어머. 크기도 있고 오! 아니 뭐 부록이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물론 주머니 같은 건 없습니다만. 아, 예쁘다. 이렇게 가끔 예쁜 부록들이 보이면 잡지가 사고 싶어지더라고요. 잘 쓰겠다 이거. 안녕하세요. 금요일입니다. 와, 신난다 신난다. 뭔가 빨리 온 듯 빨리 안 온 듯 또 일주일이 지나갔습니다. 오늘부터 한국은 설 연휴인데 여러분들 명절 잘 보내시고 올해 한 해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래요. 와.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